요 다엘이 지금 나한테 건 게 체이서라는 건데 걸리면 이런 모양이 떠. 저런 모양이 뜨고 Shadow Step Chaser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기한불가, 그리고 PC랑 NPC를 막 통과해. 그러니까 hiding을 이런 걸 이제 숨잖아. 다엘 마법으로 숨으면, 숨었다 치면 여기서 막 뚫고 들어오는 거야. 여기 몹이 있어도 몹이 있으면 이렇게 피해서 와야 되잖아. 이게 아니고 <laughs> 이속도 빨라집니다. 그냥 이렇게 뚫고 들어와서 암호를 넣으면 이게 뜨는 거야. 기한이 안 돼. 이 사람 누구지? 어? 다엘이야. 아하, 체이서 다엘이구나. 미안해요. 많이 아프네? 어허! 어허! 여하! 체이서 다엘이었어? 와, 대박. 완전 아파. 피 좀 채워야 되겠다. 우호, 완전 아파. 99렙 체이서 다엘이라고? 야, 그러면 완전 전섭 1등이네? 체이서가 뭐냐면 내가 알기로는 그 캐릭터가 사라져가지고 갑자기 나타나면서 암호를 넣는데 베르가 안 돼. 나중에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못 떠. 이렇게 이렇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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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머리 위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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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뜨면 베르가 안 돼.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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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체이서입니다. 저게 딱 뜨는 순간 베르가 안 돼. 암호는 들어왔는데 베르가 안 돼. 조지는 겁니다. 저 신화 스킬이라 그러는 건데 오늘 조심해야 되겠다. 어허 어허, 미안. 오늘 사과 오늘 많이 하겠다. 우와, 피 깎인 거 봐. <laughs> 봤어요? 우와, 피 깎인 거 실합니까? 와, 우와, 암호 대박. 완전 대박. 우와, 나타났어. 미안. 어허, 요래 요래. 우와, 달리기 완전 빨라. 미안. 암호 들어왔어. 어허이.
타이란트! 암호 들어왔어! 어허! 배려하고 싶어! 체이서! 외침! 우와! <laughs> 우와! 야, 이거 외침 없었으면 죽었겠는데? 와, 아주 그냥 거기가 쫄깃쫄깃합니다. 와, 움찔움찔 하는데? 와, 이게 바로 다엘이지. 아하. 또 다엘 어마어마하네. 99레벨 체이서 다엘이라고 합니다. 피가 아주 그냥 숨통숨통 나가네. 숨통숨통. <laughs> 지금 캐릭터 주위에 와 있습니다. 봤죠? 갑자기 나타나는 거. 99렙 변신했다. 항상 저 숨어 다니기 때문에 저거는 불투로도 안 보입니다. 불투를 해도 안 보인다고 해요. 어허! 암호 들어왔어! 우와, 대박. 암호는 원래 표시가 안 납니다. 피가 갑자기 많이 빠지면 암호 들어왔구나 하면 됩니다. 암호는 원래 안 보여. 여기 앞에 와 있네. 맞죠? 다엘이 지금 컨셉이 암살자라 가지고 어마어마해. 보이지도 않아. <laughs> 보이지도 않아. 어허이. 암호 들어왔어. 암호 들어왔어. 미안. 우와. 그리고 하나 더 조심해야 될 게 어벤져라고 그 다엘의 전설 스킬이 있는데 피가 3분의 2인가 3분의 1인가 빠졌을 때 그거 쓰면은 즉사시켜. 즉사. 캐릭터가 즉사합니다. 즉사. 어벤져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어따 아파라! 암호 들어왔어! 야! 이 턴 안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는데. 빠진다? 왜 빠지는 거지? 저 양반 빠지니까 내가 더 당황스러운데? 아팠나? 또 사라졌어. 빨리 나와요. 어디 있는 거야? 오른쪽? 왼쪽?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구나. 어허이. 요래 요래. 어허 체이서. 어허 체이서. 암호 들어와서. 미안. 미안.
어허. 예, 불투해도 안 보이는데. 또 사라졌어. 또 사라졌다. 빨리 나와요. 5시 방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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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이 양반 자꾸 사라지는데? 어허. 어허! 타이런트! 만만한 게 공주라고! 미안. 미안, 미안. 나와야 돼. 또 사라졌다. 몹을 뚫고 와. 저거는 몹이 많아도 딱 숨으면 몹을 뚫고 와. 바로 앞에 와 있잖아. 항상 몹을 뚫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몹을 끼고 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 왜냐면은 사라질 때 몹이 다 나를 봐버려. 저 hiding이 엄청 좋아. 어허, 원래 아머 안 들어오면 피가 안 빠지죠. 아머가 완전 무서운 거지. 어디 있을까? 여기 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오, 사라졌다. Detect에도 안 나와요. 네, detect도 안 먹어 저거. Detection도 안 먹고 어마어마하지요. 와, 체이서 99렙은 처음이네? 나타나라! 나타났다. 오, 이 양반이 자꾸 숨어 다녀. 저 양반 아픈 척 하는 것 같은데? <laughs> Detection 해도 안 보입니다. 사라졌어. 보여줄게. Detection 이게 자기가 풀어야 돼. 나중에 제가 스킬 설명 한번 해줄게요. 암호 들어와서 detection하고 불투가 안 먹혀. 정말 그 다엘을 NC가 암살자를 만들어 놨어. NC가 체이서! 그런 거 해지마! 어허, 체이서 갑시다! 타이런트! 와, 어디 갔어? 뒤로 빠져버렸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어디 갔죠? 갑자기 뒤로 확 빠지던데? 아, 신기한 거 한다? 사라졌다? <laughs> 사라졌어. 잠깐만, detection 했는데 먹힌 건가? 나온 건가? Detection 안 먹힌다고 했는데? 암호 들어왔다. Detection 해볼까? 아닌데? 이번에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구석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구석에 들어가 봐야 내가 좋을 게 없는데 이거? 어허, 몹 stun! 잠깐만, detection 안 먹힌다 그랬는데 detection 하니까 캐릭이 나온 거는 나올 타이밍에 detect을 한 건가? Detection 주변에 와 있나? 안 와 있나? 어디 갔지? 어디 갔을꼬? 텐션이 좋다고? 오늘 전투하면 좋지? 왔어 왔어. 99렙 체이서 다엘이라. 숨었어. 맞죠? Detection 안 나오네. Detection으로 안 풀리네. 어허이. 근데 암호가 몇 초지? 암호가 원래 몇 초인지 아시는 분? 체이서! 우와! 대박! <laughs> 대박. 야, 이거. 와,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와, 사라졌어. Detection 안 나오네. Detection 안 먹힙니다. 확실하게 봤어, 지금. Detection이 안 먹힙니다. 암호가 10초예요? 와, 그러면 사라졌어. 또 사라졌다. 나왔다. 야, 몹들이 다 나와가지고 몹 스턴 한번 들어오겠는데? 결정적일 때? 결정적일 때 몹 스턴이 한번 들어오겠는데? 조심해야겠다. 사라졌어. 나왔어. 암호다. 오호, 암호. 오호. 암호! 암호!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지그재그로. 봉을 타야 돼. 얘 잘못 들어가서. 암호! 어허! 미안. 야, 암호 들어가고 그 섀도우 스텝인가? 그거 거는데? 발목 잡는 거 있잖아. 못 빠지게 하려고. 아하. 사라졌어. 어허이.
이 다엘이 어느 서버의 다엘이에요? 체이서! 어허! 와, 체이서 저거 기한 안 되니까 난감하네. 기한이 안 되니까 완전 난감하네. 오, 사라졌어! 나타났어! <laughs> 길막해버리네. 와! 와하! 어허! 어허! 아프다, 아프다! 오, 잠깐, 잠깐만. 구석에 가면 안 된다. 삼성의 다엘이라고? 아, 그러면 거의 뭐 전섭 1위 다엘이네? 사라졌다. 삼성열의 메인 다엘이야. 99렙 다엘. 우와! 암호 들어왔어! 암호 이거 버틸 수 있는 사람 있나? 더럭몰라쯤 되면은 버텨지지 않을까? 여러분들 암호는 진짜 아픈 겁니다. 아마 백렙 검사도 암호는 못 버텨. 암호는 진짜 아픈 거야. 체이서! 체이서가 대박이구나. 체이서! 와! 봤어요? 이게 어벤져야. 체이서로 기한 못하게 암호 넣어놓고 방금 전에 피가 지금 3000인가 남았었잖아. 3, 4000 남았는데 거기서 어벤져를 쓴 거야. 어벤져가 들어오면 즉사를 하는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할파스가 없었으면 즉사했어, 즉사. <laughs> 와, 어벤져에 아주 그냥 오늘 어마어마하네. 어벤져였어. 와, 멋있죠? 저게 바로 다엘의 어벤져라고 합니다. 자, 내가 할파스 날라갔으니까 1대0 한 판 죽은 거다. 한 판 죽은 겁니다. 어허. 근데 체이서 때문에 빠지지도 못하고 베르도 안 돼? 어쩔 수가 없더라. 체이서가 상당히 무서운 스킬이구나. 우리 서버에 99레벨 구집행 다엘이 한 분 있는데 다행스럽게 그분이 체이서가 없어. 아마 그 양반이 체이서가 있었으면은 내가 더 많이 죽었을 건데 다행히도 구집행은 있는데 체이서가 없더라고. 전투력 측정기. <laughs> 진짜 그런 것 같아. 뭔가 장비를 맞춘다든지 뭐 렙업을 하면 전투력 측정하러 오는 것 같아. 돌아가면서 온다. 와, 근데 어벤져 제대로 들어왔네. 와, 어벤져 대박.
오, 이번엔 구지팽 다해랐어. <laughs> 이번엔 구지팽 다헬. 와, 이번에는 제 양반이 전섭 1위야. 체이서는 없는데 아마 경험치는 1등일 거야. 코사무이라고 버블핑크입니다. 이번에는 구지팽 다헬이었다? 이 양반들 자기들끼리는 안 싸우고, 아, 왜 나만 돌려? 왜 나만 돌려? 어허. <laughs> 이 양반들 왜 자꾸 나만 돌려? 이 양반들, 아무 들어와서 구지팽. 미안. 어허. 이 양반들이 만만한 게 군주라고. 미안. 완전 미안. 오늘도 사과한다. 어허. 우와, 암호 들어왔어. 잘못 들어갔어. 미안해요. 체이서가 무서운데 이 양반 구지팽이라 가지고 빠따가 아주 어마어마하다. 아, 근데 지금 큰일 났어. 그 앞에 체이서한테 외침도 날리고 할파스도 날리고 지금 이제 뭐 그냥 들어오면 그냥 죽는 건데? 이거 어떡하나? 어허이. 근데 궁금한 게 이 양반이랑 체이서 다해! 우와! 우와! 봤어요? 구지팽 다해라고 싸우고 있는데 체이서 다헬이 숨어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그 풀어가지고 나한테 체이서 놓고 죽이려고. 와. <laughs> 아니, 같은 편이어서? 버블핑크랑 삼성이랑 같은 편이에요? 왜 나부터 쳐? 이 양반들 아니 숨어 있다가 나타나서 친 거잖아. 노린 거잖아. 저거는 노린 겁니다. 와, 안 보이니까 이거 도망도 못 가겠고, 와, 옆에 와서 숨어 있는 거잖아. <laughs> 이야, 이 양반들. <laughs> 와, 만만한 게 군주라고 집단 폭행을. 와, 자리 피해줄게. 둘이서 놀아요. 구지팽이랑 그 99레벨 체이서랑 한번 놀아봐. 또 자기들끼리는 안 논다? 갔어! <laughs> 이 봐봐. 자기들끼리는 안 놀아. 자기들끼리 놀면 또 피 터지거든. 이 양반들 만만한 게 군주라고. 와, 섭섭한 양반들. 와, 자기들끼리는 또 안 노네. <laughs> 와, 어마어마하네. 와, 아주 그냥 너덜너덜해졌네. 아무 오지게 맞아가지고 지금 등 휘은 거 봐. 두드려 맞아가지고 지금 등이 약간 휘었잖아. 등도 안 펴진다 지금. 큰일 났다. 와, 섭섭하다 진짜. 체이서 완전 섭섭합니다. <laughs> 와, 안해, 이제 안 놀아. 와, 이 양반들 짜고 나 죽일라고. 와, 와, 깜짝 놀랐네 진짜. 와, 짜고 나 죽일라고. 섭섭한 양반들 참말로 <laughs> 섭섭하네. 아, 그래 스킬 설명해 줄게. 아니 충분히 혼자도 나 이길 수 있어. 굳이 그렇게 집단 폭행 안 해도 돼. 그런 승부가 재밌는 게 아니고 그냥 죽이고 싶다 그런 거잖아. 맞죠? 승부보다 그냥 너 죽어라 그런 거죠. 자, 보시면 일단 체이서가 가장 보기 어렵죠. 요거 요 다엘이 지금 나한테 건 게 체이서라는 건데 걸리면 이런 모양이 떠, 저런 모양이 뜨고 shadow step chaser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기한불가, 그리고 PC랑 NPC를 막 통과해. 그러니까 hiding을 이런 걸 이제 숨잖아. 다엘 마법으로 숨으면, 숨었다 치면 여기서 막 뚫고 들어오는 거야. 여기 몹이 있어도 몹이 있으면 이렇게 피해서 와야 되잖아. 이게 아니고 <laughs> 이속도 빨라집니다. 그냥 이렇게 뚫고 들어와서 암호를 넣으면 이게 뜨는 거야. 기한이 안 돼. 암호가 들어왔는데 저게 체이서까지 들어와 버리면 암호 따로 체이서 따로죠. 암호 넣었는데 그 다음에 체이서까지 넣어버리면 기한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문제는 눈에 안 보이니까 맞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체이서를 맞고. Assassin hiding인가? 이게 숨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동속도, 그러니까 사라지면서 이속도 빨라지고 몬스터가 인식도 못하고 detection에도 노출이 안 되고. 아, 시전 후 3초간만, 그러니까 오랫동안 하고 있으면 detect이 통하고 시전하고 바로 3초 동안은 detect이 안 되는 거구나. 아, 그래서 아까 detect 했을 때 나왔을 때가 3초 지나면 detect으로 풀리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죽을 뻔했을 때가 어벤져 아까 완전 멋있던데? 당하는 입장이지만 완전 멋있게 들어왔다. 잘 봐요. 자, 사라졌다가 나타났죠? 암호 들어온 거야. 암호 들어오면 빠져야 돼. 이거 절대 몸빵이 안 돼. 암호 들어오면 무조건 빠져야 됩니다. 몸빵 뭐 물약 먹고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죽어. 아, 여기구나. 잘 봐요. 자, 암호 들어왔어. 피가 빠진다는 거는 암호가 들어온 겁니다. 암호 들어온 상태인데 체이서가 들어온 거야. 그럼 기한이 안 되죠. 기한이 안 되는데 피가 이만큼 남았어. 여기서 기한해야 되는데 바로 어벤져 쏴버려. 봤어요? 와, 어벤져. <laughs> 할파스 없었으면 즉사 아니야, 즉사. 야, 암호에 체이서에 피가 얼마 있었지? 2300. 2300 날라갔네? 와, 3분의 몇 피가 날라가고 그런 건데? 어벤져. 데미지는 대상의 최대 HP에 비례하고 상대방이 피가 30% 이하일 때 확률적으로 사망. 예, 즉사합니다. 제 피가 30% 이하였잖아. 그래서 한 방에 즉사한다니까? 그래서 제가 미리 테를 하는 이유가 있었지. 와, 이거 즉사. <laughs> 즉사. 여튼 잘 놀았습니다. 어마어마하네. 한 방에 지존 다엘 2명을 만났네. 지존 다엘을 2명이나 만나가지고 정신이 없네. 그래, 아까 집단 폭행한 거, 와, 그거 보여줄게. 와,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란 게, 그래 나는 이제 구집행하고 노는구나 했지. 와, 근데 체이서 다엘이 숨어 있다가 와, 집단 폭행을 할 줄이야. 깜짝 놀랐네. 자, 여기가 구집행 다엘이고, 자, 여기서 구집행 다엘이랑 놀고 있죠. 자, 여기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봐봐, 여기 위에 버프 들어온 거 봐봐요. 여기 다엘이 지금 숨어 있어. 여기 다엘이 숨어 있다가 나타나면서 나한테 걸잖아. 맞죠? 다엘한테 거는 게 아니고 <laughs> 여기 위에 구집행 다엘한테 거는 게 아니고 나한테 거는 거야. 나한테 딱 대놓고 그냥 아까부터 숨어 있다가 딱. 와, 섭섭하다. 와. <laughs> 어이가 이 양반. 둘이 전섭 1, 2등 아니야? 와, 그래가지고 그 군주 한 명을 와, 그래 죽여서 뭐 하려고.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저거는 노린 거지. 그냥 나 죽이려고 노린 거죠. 여러분들 아주 희귀 영상 보신 겁니다. <laughs> 저기가 한쪽은 버블핑크고 한쪽은 삼성이래. 원래 삼성이랑 양쪽 다 적이잖아. 근데 나도 적이지. 근데 내가 더 싫은 거지. <laughs> 내가 더 싫은 거겠지. 근데 두 분 싸우라 그러고 나갔는데 안 싸우잖아, 두 명. 둘이 싸우라고 내가 자리 비켜줬잖아. 그랬더니 나가버리잖아. 안 싸우고. 자기들끼리 또 안 싸운다. 자기들끼리 싸우기 또 부담스럽거든. 나는 만만하고 이 양반들 만만한 게 군주라고. 아, 잘 맞았네. 영상이 약간 애매할 뻔했는데 좋아. 아, 영상 잘 나왔어.